안녕 오빠 언니들. 오늘은 신나는 스팀할인 시간이 돌아왔다고요? 이번 라인업은 2만원 이하의 매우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가성비 게임들이랍니다. 그리고 할인 기간이 1월 2일 10시까지니까 참고하세요. 그러면 어떤 맛돌이 게임인지 야무지게 냠냠해볼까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제로 시버트입니다. 세상이 멸망한 후 동유럽 배경에서 살아남는 이야기인데 분위기가 완전 힙하고요. 벙커를 기지로 삼아 상인도 만나고 개조도 하면서 나만의 공간을 꾸밀 수 있다고요. 총이랑 물병 하나 들고 시작하는데 아이템을 찾고 도적을 물리치면서 살아 돌아와야 한답니다. 알고리즘으로 만들어진 맵이라 숲이나 쇼핑몰 같은 곳을 탐험할 때마다 새로운 곳이 뿅뿅 나타난다고요. 튜토리얼이 조금 부족해서 처음에는 헷갈릴 수도 있고 무기에 달린 부착물 정보나 장비 비교 같은 것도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총 쏘는 느낌이 엄청 좋고 맵 탐험하는 재미가 쏠쏠하다고요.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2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7,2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쥬시 릴름입니다. 이 게임은 과일 몬스터를 팡팡 터뜨리는 액션 게임이고요. 로그라이크 요소가 있어서 던전이랑 몬스터, 보물들이 매번 랜덤으로 바뀐답니다. 스토리는 동물과 식물의 경계가 허물어지면서 식물들이 막 진화해서 인간을 공격하기 시작했다는 내용이고요. 인간은 이 위기에 맞서 싸워야 한답니다. 동화처럼 귀여운 그림체인데 나오는 적들은 온갖 과일 모양을 하고 있어서 신기하고 귀엽기도 하답니다. 탄막 슈팅 게임처럼 총알이 막 날아다니는데 그래픽 때문에 탄막 구분이 잘 안 될 수도 있다니까 조심해야겠고요. 그래도 난이도가 많이 낮은 편이라서 슈팅 게임을 좋아하는 오빠 언니들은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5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5,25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앵거풋입니다. 이 게임은 진짜 핵인싸 액션 게임이고요. 엄청 빠른 하드 베이스 음악에 맞춰서 문을 뻥 차고 악당들을 발로 뻥뻥 차는 게임이랍니다. 카페인 파워로 풀 충전된 것처럼 신나는 똥통 도시에서 무시무시한 동물 갱스터들을 혼쭐내주는 내용이고요. 다양한 동물 친구들이 악당으로 나오는데 걔들한테 세상에서 제일 강력한 발차기를 날려줄 수 있습니다. 새로운 무기도 줍줍하고 예쁜 스니커즈도 얻어서 더 멋있고 웃긴 방법으로 파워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다고요. 슬럼과 하수구, 높은 건물까지 싹 다 청소하는 기분으로 플레이할 수 있고요. 스타일리시하면서도 빠르고 강력한 걸 좋아하는 언니 오빠들한테 완전 딱 맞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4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6,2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천수의 사쿠나히메입니다. 이 게임은 농사를 지으면서 몬스터도 잡는 액션 RPG라고요. 스토리는 사쿠나히메가 인간들과 만나 이런저런 일들을 겪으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인데 되게 흥미진진하답니다. 게임 진행은 두 가지 큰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스테이지를 탐험하면서 아이템을 모으고 그 아이템으로 요리해서 능력치를 높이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벼농사를 짓는 거랍니다. 스테이지 탐험은 2D 횡스크롤 액션 방식인데 농기구를 무기로 쓰고 날개옷으로 슝 날아다니면서 싸우는 게 완전 신난답니다. 농사에서 날씨나 물 조절, 비료 같은 걸 잘 조절해야 좋은 품종의 쌀을 얻을 수 있어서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50% 할인해서 15,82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워핍스입니다. 이 게임은 넥서스워, 클래시 로얄, 커맨드 앤 컨커를 섞은 듯한 짱 신기한 게임이랍니다. 10분에서 20분 정도의 짧은 라운드로 진행돼서 지루할 틈이 없고요. 배우기는 엄청 쉽지만 고수가 되려면 연습이 필요하답니다. 현질 유도 같은 거 없이 정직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고요. 보병, 차량, 비행기, 헬리콥터 같은 다양한 유닛들을 소환해서 공습, 미사일, 대포 공격 같은 화끈한 공격들을 퍼부을 수 있고요. 어떤 유저들은 맵이 반복되고 밸런스가 좀 아쉽다고도 하는데 화력으로 밀어붙이는 게 중요해서 전략적인 플레이가 제한적일 수 있다고 하고요. 하지만 짧고 간단하게 즐기는 디펜스 게임을 찾는다면 완전 딱이랍니다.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84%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3,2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데드 스페이스입니다. SF 서바이벌 호러 장르의 레전드 데드 스페이스가 리메이크돼서 돌아왔다고요. 주인공 아이작은 우주선 이시무라에서 실종된 연인을 찾으러 갔다가 끔찍한 일들을 겪게 됩니다. 몬스터들이 막 튀어나오는데 징그럽지만 그래픽이 엄청 좋아서 더 무섭다고요. 어떤 사람들은 탄약 때문에 좀 힘들었다고도 하는데 그 덕분에 더 긴장감 넘치고 무서웠다는 사람들도 있다고요. 스토리는 원작이랑 똑같아서 이미 해본 유저들은 추억에 잠길 수 있고 처음 하는 유저들은 새로운 공포를 느낄 수 있답니다. 데드 스페이스는 그래픽, 사운드, 게임 플레이까지 모든 게 업그레이드되어서 더욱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선사한답니다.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75% 할인해서 16,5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코쿤입니다. 이 게임은 세계 속 세계를 탐험하는 신기하고 예쁜 퍼즐 어드벤처 게임이랍니다. 고치에서 귀여운 벌레 친구가 뿅 하고 나타나서 우주 같은 곳을 여행한답니다. 오브라는 신기한 구슬들을 가지고 다니면서 다른 세계로 슝슝 이동할 수 있다고요. 인셉션처럼 세계 안에 또 다른 세계가 있는 거 있죠. 완전 신기방기하답니다. 각 세계는 독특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고 오브를 사용해서 퍼즐을 푸는 게 정말 맛돌이이고요. 오브마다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숨겨진 길을 찾거나 스위치를 작동시킬 수도 있다고요.
그리고 각 세계 끝에는 무시무시한 가디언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싸우는 것도 퍼즐처럼 패턴을 파악해서 공략하는 방식이라니 완전 흥미진진하겠죠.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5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4,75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돌연변이 닌자 거북이 슈레더의 복수입니다. 이 게임은 옛날 오락실 게임처럼 횡스크롤 액션 장르고요. 레오나르도, 미켈란젤로, 도나텔로, 라파엘, 우리 귀여운 거북이 친구들이 다시 뭉쳐서 악당 슈레더를 물리치는 이야기랍니다. 1987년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픽셀 아트 그래픽이 진짜 귀엽고 깜찍하고요. 캐릭터마다 특별한 기술이 있어서 콤보 쓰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80년대 느낌이 뿜뿜하는 디자인과 풀 컬러 픽셀 아트가 눈을 즐겁게 해준답니다. 최대 6명까지 같이 플레이할 수 있어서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더 신날 것 같아요. 캐릭터, 탈 것, 무기, 배경 등 모든 게 1987년 만화에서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졌다고요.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35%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6,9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캣 퀘스트 3입니다. 냥냥 귀여운 고양이들이 해적이 된다고요? 펄리비안이라는 해적 테마의 세상에서 보물을 찾아 떠나는 2.5D open world 액션 RPG랍니다. 옛날 오락실 게임처럼 클래식한 디자인의 귀여움이 더해진 느낌이랄까요? 1편, 2편의 귀여운 매력을 그대로 가지고 왔고요. 그래픽은 더 예뻐졌답니다. 배를 타고 바다를 슝슝 항해하면서 싸우는 것도 아주 맛돌이랍니다. 퀘스트를 하면서 이상한 버섯을 모으는 게 조금 힘들다는 얘기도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스트레스 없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이랍니다. 무기랑 옷도 엄청 다양하다니까 완전 기대되지 않나요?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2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8,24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디스코 엘리시움 더 파이널 컷입니다. 기억을 잃은 형사가 되어 사건을 해결하는 이야기인데 책을 읽는 것처럼 진행되는 게 신기하답니다. 캐릭터 표정은 삽화로 나오지만 텍스트로 모든 감정을 전달해줘서 상상력을 엄청 자극한다고요. 텍스트가 많아서 책 읽는 걸 좋아하는 언니 오빠들한테 완전 강추하는 게임이고요. 소설처럼 술, 마약과 함께 기억을 잃은 형사가 되어 도시를 탐험하며 잊을 수 없는 사람들을 만나고 신문도 하고 심지어 뇌물도 받을 수 있다고요. 스팀덱으로 침대에 누워서 잔잔한 음악 들으면서 하기에도 딱이랍니다. 이 게임은 단순한 추리 게임이 아니라 기억을 찾아가는 여정을 그린 특별한 게임이랍니다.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75% 할인해서 10,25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서브노티카 빌로우 제로입니다. 외계바다 탐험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행성의 차가운 바닷속에서 펼쳐지는 이야기입니다. 전작 서브노티카의 2년 전 이야기를 다루는데 여동생의 행방을 찾아 진실을 파헤치는 스토리가 흥미진진하답니다. 알테라사가 남기고 간버려진 연구시설들을 탐험하면서 숨겨진 이야기들을 발견하는 재미가 쏠쏠하고요. 곳곳에 흩어진 일지 아이템들을 모으면서 사건의 전말을 알아가는 것도 넘나 신기하답니다. 푸른빛이 감도는 구불다리 아래를 헤엄치고 반짝이는 크리스탈 동굴을 탐험하는 건 정말 환상적인 경험이고요. 그리고 따뜻한 방한용 슈트를 만들고 따뜻한 커피를 마시면서 추위를 이겨내야 한다고요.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50% 할인해서 16,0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신세틱 레기온 라이징입니다. 이 게임은 완전 신박한 gun shooting 액션 게임이고요. 90년대 감성을 뿜뿜하는 레트로 스타일이 매력적이랍니다. 스토리는 1985년을 배경으로 하는데 로봇 기업 카이다 코퍼레이션의 AI 하수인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인간을 없애려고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는 안드로이드 몸에 심어진 인간 의식이 되어 이 기계 군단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영화 터미네이터 같지 않나요? 그리고 총이 과열되면 자기 자신한테도 데미지를 입힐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컨트롤이 조금 어렵긴 하지만 헤드샷도 있어서 톡톡 쏘는 재미가 있답니다. 엔터 더 건전에서 아이템이 줄어들고 컨트롤과 손맛이 업그레이드된 느낌이랄까요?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75% 할인해서 5,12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네바입니다. 그리스 만든 곳에서 만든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랍니다. 주인공 알바랑 신비로운 늑대 아가 네바의 이야기인데 어둠의 세력 때문에 세상이 막 썩어가는 와중에 둘이 같이 모험을 떠난답니다. 둘의 관계가 점점 발전하면서 서로 도와가는 모습이 뭉클하고요. 특히 네바가 아가 늑대에서 멋진 어른 늑대로 성장하는 모습이 감동적이랍니다. 게임 색감은 진짜 예뻐요. 몽환적이면서 안개가 낀 듯한 느낌인데 전작 그리스처럼 막 수채화가 퍼지는 느낌은 좀 덜하다고요. 그래도 여전히 눈이 즐겁습니다. 알바가 네바를 부르는 소리가 진짜 귀엽고 다정하고 때로는 다급하게 부르기도 하는데 그게 사운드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20% 할인해서 17,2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애스트럴 어센트입니다. 이 게임은 현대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한 2D platformer roguelike 게임이고요. 4명의 개성 넘치는 영웅 중 한 명이 되어 12가지 무시무시한 보스 별자리들이 지키는 애스트럴 감옥을 탈출해야 한답니다. 캐릭터마다 특별한 무기와 스킬이 있는데 쌍단검 쓰는 아일라, 강력한 힘을 가진 키란, 마법 원석을 사용하는 칼리, 천상의 총을 쏘는 옥타브까지 완전 다채로운 플레이를 즐길 수 있다고요. 보스들의 도트 영상은 진짜 개발자분들의 혼이 담긴 것 같아 보일 정도로 멋지고요.
여러 번 플레이하면서 스토리를 하나씩 알아가는 것도 꿀잼이랍니다. 뉴비라면 키란으로 시작하는 걸 추천한다고요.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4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5,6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둠 이터널입니다. 지구에 악마 군대가 쳐들어왔는데 제가 멋진 슬레이어가 돼서 여러 차원을 돌아다니면서 악당들을 물리치고 지구를 구하는 내용이랍니다. 완전 신나는 1인칭 슈팅 게임이고요. 엄청 빠른 속도감이랑 강력한 힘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다고요. 어깨에 달린 화염방사기랑 손목에 있는 칼로 악당들을 화끈하게 쓸어버릴 수 있고요. 총도 업그레이드해서 더 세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단순한 슈팅 게임이 아니라 전략적인 플레이도 중요한 게임이랍니다. 어떤 무기를 써야 할지, 어떤 적을 먼저 공격해야 할지 생각하면서 플레이해야 더 재밌다고요. 화끈한 액션과 웅장한 스토리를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완전 추천하는 게임이랍니다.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75% 할인해서 11,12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쥬산트입니다. 암벽 등반하는 퍼즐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높은 탑을 오르면서 옛날 문명의 비밀을 풀어내는 이야기랍니다. 등반 도구를 사용해서 체력 관리하면서 탑을 올라가는 게 핵심이고요. 여러 갈래길을 탐험하면서 숨겨진 이야기도 찾아낼 수 있답니다. 풍경이 진짜 예쁘고 식물이나 동물 구경하는 것도 힐링된답니다. 신비로운 생명체 벨러스트가 길을 안내해주고 자연을 깨워서 단서도 찾아준다고요. 귀여운 펫이랑 같이 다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아름다운 그래픽과 서정적인 음악이 어우러져서 압도적인 경험을 선사한다니 엄청나지 않나요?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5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4,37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프로데우스입니다. 이 게임은 옛날 슈팅 게임을 요즘 기술로 완전 새롭게 만든 1인칭 슈팅 게임이랍니다. 옛날 오락실 게임을 최신식 3D 그래픽으로 보는 것 같아요. 배경은 엄청 현대적인데 캐릭터나 무기들은 옛날 픽셀 스타일이라 신기하고 귀엽고요. 둠 이터널처럼 총 쏘는 재미에 완전 집중한 게임이래요. 하지만 둠 이터널처럼 이것저것 복잡한 거 없이 그냥 시원하게 빵야빵야 쏘면 된답니다. 총 종류도 엄청 많고 쏠 때마다 소리도 엄청 통쾌하다고요. 벽에 피가 낭자하는 표현이 엄청 리얼해서 깜짝 놀랄 수도 있다고요. 시간 여행을 하는 것 같으면서도 최신 게임의 화려함도 느낄 수 있다니 완전 맘에 쏙 들 것 같아요. 빵야빵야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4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5,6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썸퍼입니다. 이 게임은 리듬 액션의 격렬한 속도감이랑 타격감이 뿅뿅 더해진 리듬 바이올런스 게임이래요. Space beetle, 그러니까 우주 딱정벌레가 된 기분으로 엄청 무시무시한 공간을 막 용감하게 헤쳐나가는 거래요. 미래에서 온 엄청 큰 악당 두상이랑 싸우는 건데 완전 흥미진진하겠죠. 끝없이 펼쳐진 트랙을 달리면서 간단하면서도 딱딱 맞아떨어지는 조작으로 장애물을 슝슝 날려버린답니다. 앞으로 슝 돌진하면서 새로운 기술들을 배우고 엄청 빠른 속도에 도달하면 심장이 콩닥콩닥 뛰는 보스전에서 살아남아야 한다고요. 레벨이 올라갈수록 비트 박자가 빨라져서 더 정신없어지고 어려워진다고요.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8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4,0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노바디 세이브 더 월드입니다. 이 게임은 액션 RPG 장르고요. 평범한 아무개 랜디가 세상을 구하는 히어로로 변신하는 이야기랍니다. 랜디는 달팽이 유령용으로 변신할 수 있는데 이게 끝이 아니고요. 쥐, 도둑, 로봇 등 15가지 넘는 다양한 모습으로 뿅뿅 변신할 수 있답니다. 각 모습마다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진짜 신기방기하답니다. 알에서 꾸물꾸물 액체를 뿜거나 fireball을 쏘는 것도 가능하다고요. 던전도 내가 강해질수록 점점 더 어려워진다니 도전 욕구를 뿜뿜하게 만든답니다. 어떤 유저들은 다양한 변신이 재밌지만 화면이 좀 복잡하게 느껴질 때도 있다고 하고요. 특정 능력이 너무 강력해서 밸런스가 조금 아쉽다는 의견도 있다고요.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65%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9,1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오구와 비밀의 숲입니다. 아기 오구랑 함께하는 2D 어드벤처 게임인데 완전 귀엽고요. 탐험 모자를 쓴 아기 오구랑 같이 떠나는 신나는 모험 같습니다. 익숙한 퍼즐부터 독특한 컨셉의 퍼즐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지루할 틈이 없답니다. 특히 모자랑 가면으로 오구를 꾸미는 게 완전 꿀잼이랍니다. 그림 일기를 쓰면서 멋진 풍경도 기록하고 힌트도 얻을 수 있답니다. 어떤 유저분은 스토리, 어드벤처, 수집, 퍼즐, 귀여움, 힐링 모든 걸 다 갖춘 완벽한 게임이라고 했다고요. 또 다른 분은 오구의 탈을 쓴 젤다의 전설 같다고도 했고요. 한국적인 요소가 곳곳에 숨어있는 것도 매력 포인트라고요. 이 게임은 1월 2일까지 20% 할인해서 19,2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오늘은 스팀 할인 게임들을 알아봤다고요. 내일이면 이제 스팀 겨울 할인이 끝나는데요. 새로운 할인 게임은 추가되겠지만 큰 세일인 봄 할인이 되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이번에 지르시는 걸 추천드립답니다. 그럼 항상 감사드리면서 2025년도 야무지게 화이팅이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